안녕하세요. 대산인테리어입니다. 오늘에는 진수어 학원 인테리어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플하면서도 현대 스타일 방식으로 카운터 디자인을 진행하였습니다. 원목색의 나무 재질로 만든 장식 테두리에 분홍색 반사광 재료를 배경으로 한 금색 로고는 우아하면서도 은근한 느낌을 되살려줍니다. 분홍색 배경벽과 로고는 심각한 인상을 남겨줍니다. 분홍색 배경벽 왼쪽에 배치한 어두운 갈색 책장은 배경벽 환한 색상과 대조되어 사람들의 주의력을 일으키고 시각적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학원 영어 로고는 산뜻하고 아름다운 색상을 잘 어울리게 배합시켜 지루하고 단조로운 공간을 활약적으로 장식해 주었습니다. 빅사이즈로 장식한 로고 글씨체는 멀리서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부동한 색상의 글씨체 디자인은 단조로운 느낌을 피면하고 대표성을 특별히 강조하게 해주었습니다. 개성적이고 독특한 스타일의 장의자 디자인은 공간을 눈부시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부드러운 재료로 장의자에 장착하여 푹신한 느낌을 주고 앉아서 휴식하고 싶은 욕망을 가지게 합니다. 배경벽 디자인은 대담하게 혁신적인 구상입니다. 녹색 배경벽에 하얀색 판재를 추가하여 창조적이면서도 불필요한 부분이 없이 심플하고 아름다운 느낌을 줍니다. 복도가 길면 광선 부족으로 어둡고 답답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천장에 조명등이 장착된 선반을 장착하였고 반광 재료로 공간의 밝기를 개선해 주었습니다. 바닥 재료와 천장은 서로 호응을 주어 마치도 시상식 무대에 서는 것처럼 마음이 트이고 기분이 유쾌하게 됩니다. 베이지 스타일로 장식된 벽면은 공간 색상의 시각적인 효과로 공간을 넓게 해주는 역할도 일정하게 합니다. 부동한 기능과 부동한 성질의 공간들을 나누어 공간들의 이용 가치를 충분하게 실현시켜 주었습니다. 충분한 조명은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한테 편리를 제공해 줍니다. 반개방식 칸막이는 일정한 소통을 보증해 주어 학습 효율성을 제고시켜 줍니다. 벽면에 장식된 작은 패턴들은 학습 환경에 취미성을 더해줍니다.